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오늘 사월 십칠일 아홉 시 정도 됐는데 어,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수부터 간단하게 체크하고, 그리고 이번주 관심 종목 유라테크, 알리코제약, 엠브레인, 에스텍파마, 램테크놀러지 흐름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지난주 관심 종목이었던 포스코스틸리온 오늘 상한가 달성을 했죠. 그러면서 지금 슈팅이 좀 나온 모습인데 차트 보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구독자분께서 분석 요청하신 팬엔터테인먼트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부터 보면 일단 미국 증시는 아직 개장 전이라 국내 증시 먼저 보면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 어, 주요 지지 저항 라인인 이 구간을 지금 돌파를 하고 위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고 쏘는 그림이 나올지 아니면 저항받고 내려올지 이걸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차트 자체가 월봉상, 주봉상으로 보면 일단 이러한 하락 추세를 하락 추세를 돌파하고 고점을 조금 더 올려놓은 모습이거든요. 고점을. 그러면 여기서 하락 추세가 끝나고 이러한 추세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추세로 움직인다. 이 추세로 움직인다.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최대 상승 구간은 일단 단기적으로 이천팔백까지도 열려는 있거든요. 이러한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이 정도 구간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피도 지금 이 추세, 하락하던 추세 돌려서 이렇게 올라가 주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염두를 하고 보셔야겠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지금 이 일단 일 차적으로 넘어가야 했었던 이 팔백삼십 선 구간을 넘어갔고, 그리고 지금 다음 언덕 라인인 이 구간을 또 올라가서 지금 갭으로 띄우고 지지를 해주고 있죠. 그럼 만약에 여기서 지지가 추가적으로 나온다. 그러면 한 번 더 위로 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다음 언덕이 어, 좀 멀리 보면 구백오십 선이고 좀 가깝게 보면 한 구백이십 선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단, 단계적으로 올라가 줄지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이미 바닥에서 굉장히 크게 올라왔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한 만큼만 또 올라가더라도 구백이십 선 정도 된다고 했는데 지금 이 구간까지 거의 다 와 있는 모습이죠. 물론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 이후에 상승이 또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너무 가파르게 올라와서 아 이거 증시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 올라서 좋긴 하지만 약간 부담스러운 자리인 건 맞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 중이신 종목들은 어, 비중 조절하셔도 괜-, 수익 챙기셔서 비중 조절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지수 자체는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다는 거. 그래서 주봉으로 봐도 코스닥도 지금 하락 추세가 끝나고 지금 뭐 이게 추세선을 어떻게 그어야 될지도 모를 정도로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laughs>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는데 일단 이렇게 이 고점도 전고점도 넘어가 주면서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하나씩 좀 보면 이번 주 관심 종목들은 오늘 흐름이 다 좋지 않았죠. 지수가 영 점 오, 코스닥 같은 경우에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음에도 어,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이 반반이라 여러분들도 아마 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빠진 것들은 빠지고 올라간 것들은 올라갔을 텐데 먼저 하나씩 좀 볼게요. 어, 제가 봤을 땐 크게 변동이 없어 보여서 짧게 볼게요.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 지금 이 비슷한 매집봉을 두 개 정도 띄우면서 어, 팔천 원, 팔구백 원 정도 라인을 두 번 정도 테스트했는데 그 이후에 지금 아래 꼬리로 방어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유라테크도 오늘 삼 퍼센트대까지 밀렸었는데 장, 어, 종가 기준으로 밀리긴 했지만 밀리고 회복해주고 그래도 이 저점을 지켜주고 마무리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 지금 위치에서도 여전히 이 구간 손절 라인으로 매매할 수도 있고, 그리고 현재 저점 올려주는 우상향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 추세, 크게 보면 이 추세 지켜주는지 봐야 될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구간에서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기 여전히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알리코제약. 알리코제약도 지금 매집봉 띄워주면서 차트는 점점 올려주고 있고 지금 백십일 선, 이백이십사 일선 모여있는 구간 지켜주면서 오늘 소폭 하락이 나왔는데 캔들 자체는 양봉이라 다행히 음봉이 아니어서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도 여전히 이 사백사십팔 일선 손절 라인으로 매매하시거나 단기적으로 이 추세, 이 추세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저점 올려주는 이 추세, 이 추세까지 보시고 이 구간에서 아니면 여기서 일 차, 이 차 이렇게 담으셔도 괜찮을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알리코제약도 아직 추세는 깨지지 않았고 여전히 뭐 올랐다가 내려왔다, 올랐다가 내려왔다, 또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도 매매하기 괜찮아 보이고, 그리고 다음 종목 엠브레인. 어, 엠브레인도 지금 제가 뭐 추세는 어제 그어놓긴 했는데 크게 보면 이 추세죠. 크게 보면 이 추세고 이 추-, 이러한 추세로 올라가 줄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올라간다면 이 정도 구간까지도 열려 있다는 얘기고 사천 원대까지. 지금 오늘 엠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관심 종목 중에 유일하게 상승이 나왔는데 보시면 지금 단기 이동 평균선 정배열 내주면서 오일선 타고 올라가주고 있죠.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마찬가지로 이백이십사 일선 손절 라인 잡으시거나 삼천사백 원 정도, 아니면 방금 말씀드린 이 저점 올려주는 추세, 이 추세 딱 겹치죠. 이 구간이 딱 겹치기 때문에 여기를 깨면 지금 일단 이 백십일 선 이 지지가 나왔던 구간인 이 구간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준다. 지켜주면 어, 매수를 고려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내려오면 이렇게 돌려주는지 아니면 깨고 내려가는지 이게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는 이 정도 구간 삼천사백 원 정도 라인, 손절 라인으로 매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에스텍파마. 뭐 에스텍파마도 똑같죠. 일단 기준봉이 되는 매집봉을 하나 띄워줬는데 이때 이십 퍼센트 이 매집봉 시가까지 내려오지 않았고 위에서 지지가 나왔죠. 지지 나오고 이렇게 충분히 한 번 더 튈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텍파마도 지금 위치에서 여전히 이백이십사 일선 손절 라인으로 매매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그리고 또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보시고 내려온다면 어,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돌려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텍파마도 지금 위치에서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이 추세 하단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램테크놀러지. 램테크놀러지도 오늘, 어, 장중에 이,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밀렸었는데 다행히 이제 지수가 좀 올라주면서 방어를 해주고 마무리가 됐죠. 그러면서 또 지금 아래꼬리가 최근에 계속 달리고 있죠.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오일선을 계속 지켜주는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이 빨간 이동평균선을. 그러면서 지금 오일선을 타고 계속 올라가주고 있는데 여전히 지금도 사백사십팔 일선을 깨지 않았고 좀 더 아래 보시면 이백이십사 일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기준봉이 되는 매집봉의 몸통 중간 정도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좀 내려온다, 내려오면 이렇게 갈 가능성에도 베팅을 해보셔도, 이렇게 갈 가능성도 베팅을 해보셔도 될 것 같고, 내려간다면 이 기준봉의 시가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거, 이 정도도 고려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짧게 손절 라인 이 정도 잡으시고 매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분할로 이 구간까지 매매하신다. 그리고 여기를 이탈하면 자른다는 개념으로 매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 관심 종목인, 어, 포스코스틸리온을 좀 보려고 하는데, 포스코스틸리온 같은 경우에 지금 딱 봐도 이 고점대에서 거래량 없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추세 전환의 정석으로 보인다. 이렇게 고점과 저점 낮아지는 추세를 돌려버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렸는데 보시면 이렇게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하면서 고점과 저점을 모두 낮추다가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런 식으로 올라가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또 추-, 추세를 그었더니 이 추세를 갭으로 뚫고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왔죠. 오늘 시가 칠 퍼센트, 그리고 장 초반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더라고요. 보시면 아홉 시 이십오 분 만에 바로 아홉 시 반에 바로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그러면서 이제 상한가 거래량 풀리지 않았고, 제가 말씀드린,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 정도였는데, 제가 이때 가져온 근거, 이때 이 종목을 가져온 근거가 이 상승이 한 번 나왔을 때는 들어가지 않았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 하락하던 추세를 뚫고 첫 상승이었는데 다시 눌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다시 눌렸는데도 보셔야 될 점이 이 상승, 이 상승을 크게 볼게요. 이틀. 근데 종가 기준으로 이 구간 아래로 내려오지 않죠. 이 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 주죠. 그러면 지금 이 매집봉 강하게 두 번 띄우고 이 안에서 지금 매물대 소화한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다시 깨고 이 추세를 다시 깨고 내려갈 수도 있었는데 다시 들어 올렸죠. 들어 올리고 박스권 치다가 한 번 더 다시 들어 올렸다. 그러면 어, 이, 어 이거는 올리겠다는 세력의 신호지 않나. 왜냐면 한 번 올렸다가 내렸는데 여기서 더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들어 올리면서 장기동 평균선 위로 올라왔다는 거. 들어 올리고 눌러줬는데 밀리지 않고 들어 올리고 박스권 쳐주면서 한 번 더 들어 올리는 모습. 그러면 이 정도 구간에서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할 수 있, 매매하기 괜찮은 구간이었겠죠. 그러면서 지금 오늘 상한가 들어가면서 육만 원까지 올라가준 모습인데 일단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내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일도 갭으로 출발하거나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가 날릴 가능성도 있겠죠. 이렇게 올랐다가 윗꼬리로 올랐다가 밀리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포스코 스틸리온도 여기서 크게 안 밀리고 위에서 이렇게 박스권 그려주는 그림 나온다. 그러면 그 구간에서 추가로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겠죠. 그래서 포스코 스틸리온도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만약에 눌림이 한번 나온다. 그러면 지지받는 구간이 위아래로 겹치는 구간이 있다면 그 구간에서 손절 라인으로 또 매매할 수 있겠죠. 그래서 포스코 스틸리온 저도 일곱 주 매수를 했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지금 사자마자 거의 이, 삼 일 만에 수익률이 사십구 퍼센트가 찍히고 있는데 어 일단 저는 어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어 요정, 이 정도 육만 구천에서 칠만 원 정도까지는 한 번 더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에서 매도로 대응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박스권 그려주는 그림이 나오면 일단 버텨보면서 한 번 더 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전고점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윗꼬리 달리고 눌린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매도로 대응을 하고 아니면 위에서 박스권 그려주는 그림이 나온다. 그러면 조금 더 홀딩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포스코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다 올라왔죠. 포스코 엠텍, 포스코 디엑스, 포스코 아이씨티죠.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 제가 주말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시총 이십이조까지 만들겠다, 이천삼십 년까지 그런 기사를 보여드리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금요일날 이십삼 퍼센트, 오늘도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올라주면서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 모습이죠. 지금 이 정도 구간인데 지금 거의 뭐 이때가 언제입니까? 이천십오 년? 오, 육 년 만에 지금 신고가가 나왔죠. 오, 육 년 만에 신고가, 오십이 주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신고가 나와주면서 이 종목도 위에서 박스권 지지 나온다. 그러면 들어가 보셔도 괜찮겠죠. 아니면 조금 더 눌러줘서 전고점 근처에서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이 정도 구간에서도 진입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포스코 관련된 종목들은 이제 시작인 건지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웰크론한텍을 포스코 관련주로 넣어둔 이유는 포스코가 움직일 때 웰크론한텍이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웰크론한텍도 지금 저도 굉장히 큰 비중으로 보유 중이고, 보시면 상승 한번 나왔고 조정이 나왔는데 조정이 나오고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지금 지지가 나왔죠. 지지 나오고 다시 한번 슈팅 눌러주는데 아래꼬리로 방어해주고, 이게 참 세력들이 악랄한 게 여러분 이날 보세요. 이날 이날 이렇게 칠 퍼센트까지 밀어냈다 쑥 올려버리죠. 심지어 이 기준봉으로 삼을 수 있는 큰 매집봉을 매집봉 시가 자체도 이탈을 해서 쑥 밀어내고 올려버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개미 한번 털었으니 올라갈 가능성도 베팅을 해볼 수 있겠죠. 분봉으로 보면 이거 보시죠 여러분. 이거 보시죠. 이렇게 쑥 밀어냈다가 올려버린다는 거. 쑥 밀어내서 올리는 추세, 이런 추세 나오고 있죠. 웰크론한텍도. 그래서 제가 웰크론한텍은 포스코에 시-, 실질적으로 설비 납품을 했던 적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양-, 포스코를 좀 엮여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포스코 관련 종목으로 같이 지금 묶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자 분석 요청 종목 팬엔터테인먼트 좀 볼 건데, 팬엔터 팬엔터테인먼트 보면 어 제가 핸드폰으로 봤을 땐 고점에서 거래량이 꽤 많이 터전, 터진 것처럼 보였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고점에서 딱히 거래량이 많아 보이지가 않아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엄청나게 털었다면 거래량이 여기서 이렇게 막 어마어마무시하게 터졌을 것 같은데 그런 모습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 일단 팬엔터테인먼트도 지금 어, 털고 나간 듯한 모습은 아닌 걸로 보이거든요. 조정도 꽤 크게 나온 모습이고. 근데 어, 약간 아쉬운 게 어, 시총이 큰 종목인가? 이 종목이? 어, 시총이 그렇게 크지도 않네요. 천오백억이면. 어, 매집봉이 중간중간 보이긴 하는데 지금 일단 크게 보면 마찬가지로 하락 추세를 돌려서 지금 올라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추세로. 그러면 여기서 일단 바닥이 한번 나온 것으로 보이고 쌍바닥의 느낌으로. 근데 이 구간에서 약간 매집으로 좀 볼 수 있는 거래량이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굳이 저라면 이 종목은 어 매매를 안 해볼 것 같은데, 일단 구독자분께서 어 세력이 털고 나간 건지 아닌지 좀 궁금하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털고 나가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는 어 파동보다는 추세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상승, 저, 어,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일단 이 구간에서 저항이 한번 나왔죠. 앞에서 고점대에서 저항이 한번 나왔죠. 그러면 여기를 돌파하고 매매를 해봐도 괜찮겠죠. 지금 이 구간을 또 찔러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 구간을 돌파했을 때 오히려 육천 원 위에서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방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추세 매매, 상승, 하락, 상승, 그러면 상승하면 칠천 원까지 갈 수 있겠죠. 하락하면 또 이 정도까지 내려올 것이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점에서 거래량을 봤을 땐 털고 나간 듯한 모습은 아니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제가 고점에서 털고 나간 종목들, 털고 나갔다기보다는 어, 고점에서 세력의 이탈이 의심되는 종목들 따로 저장을 해놨거든요. 오늘 보시면 어, 일단 일동제약 올라가고 올라가고 나서도 거래량이 엄청 터지죠. 앞에 이 매집했던 거래량이 안 보일 수준으로. 이런, 물론 이 매집이 크지 않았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브이 첨단 소재 최근에 엄청나게 올랐죠. 세력이 털고 나갔는지 아닌지 모르지만 고점을 의심해 볼 수 있죠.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그리고 자이글, 최근에 또 이차전지 묶여서 오른 고기 굽는 회사 자이글. 자이글도 이렇게 거래량이 뭉태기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앞에 매집봉의 크기에 비해서는 크지 않지만 이 구간에서 모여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거. 모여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거. 그럼 세력이 털고 있는 그림으로 의심을 좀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또 많이 오른 뭐 경동인베스트 마찬가지로 상승 크게 한번 나왔는데 이때 이렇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약간 눌러줬다가 한 번 더 들어올려서 털어내는 듯한 그림이 아닌가 좀 의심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이 앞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나오고 있죠. 지금 이 구간에서. 그리고 또 제주은행, 제주은행도 보시면 이 고점대에서 앞에 이렇게 보이지 않는 이때 공격형 매집 이후에 털어내면서 올려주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그럼 이 종목, 이런 종목들은 아, 세력이 털고 나갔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고점임을 좀 의심을 해볼 수 있겠죠. 거래량으로 봐서. 그리고 뭐 셀바스 에이아이, 실바스 에이아이도 지금 엄청나게 올랐죠. 엄청나게 올랐는데 고점 근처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거. 이렇게 모여서 터지고 있다는 거. 월봉으로 보더라도 들어 올리면서 거래량 터지고 있죠. 월봉으로 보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이 털고 나갔는지 아닌지 모르지만 적어도 세력 이탈을 의심해 볼 수 있겠죠. 고점에서 거래량 터졌으니. 그런 걸로 봐서는 팬엔터테인먼트는 털고 나간 듯한 거래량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하락 추세를 돌렸으니 상승 추세로 추세 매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장기적으로 매도 포인트, 매수, 매수 포인트, 이탈하면 손절 이런 식으로 진입을 하시면 괜찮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 증시가 지금 선물은 어 지금 보합권을 보여주고 있는데 나스닥도 보합권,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선물은 소폭 올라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일단 오늘 미국 증시가 어떻게 나오는지 또 어떤 이슈로 어 미국 증시가 요동을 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